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은 부루스의 꽃 180도 스핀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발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몇 년 전에 180도 스핀 보여드렸는데 또 세월이 지나면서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 하고 느낀 점이 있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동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는 제가 일자로 갔어요. 쿵, 짜작, 쿵, 짜작, 쿵, 짜작 이렇게 갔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180도 스핀 오른쪽 회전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오른쪽으로 회전량을 4, 5, 6, 9에서 두면 더 아주 편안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자, 1, 2, 3, 5, 1, 2, 3. 예전에는 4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합니다. 4, 5, 6, 1, 2, 3, 4, 5, 6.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잡고 방향전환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약간 회전을 두는 거예요. 왈츠 스핀하고 비슷합니다. 원리가. 1, 2, 3은 그냥 진행발, 4, 5, 6은 비키는 발. 1, 2, 3은 진행발, 4, 5, 6은 비키는 발. 브레이크 잡고 또 방향전환 하나, 둘, 셋, 넷. 마무리할 때는 오픈 자세 뒤로 가시고 쿵쿵짝 쿵짝. 발은 일단 이렇고 몸 쓰는 거는요, 몸을 100% 세워갖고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전에 하셨던 분들은 몸보다도 발을 중요시했어요. 이렇게 많이 나가고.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밑에서 막 덜그덕덜그덕 거리고 불편해요. 제가 원하는 거는 몸은 약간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발은 조그맣게, 그래서 서로 상대편한테 발이 닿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180도 스핀을 보여드린 겁니다. 제가 파트너랑 같이 설명을 하면서 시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80도 스핀 파트너랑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홀드는 이렇게 돼 있지만은 넘어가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갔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하고 약간 이렇게 척추 부분을 여기 있던 홀드가 여기로 내려와서 서로 몸을 세우고요. 몸 세운 상태에서 자, 발 조그맣게 많이 가지 마세요. 시작. 하나, 조그맣게. 자, 이제 비킨발이에요. 둘, 둘, 셋. 공격발 하나, 비킨발 하나, 둘, 셋. 브레이크 잡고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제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이거 절대 안 나옵니다. 마주보고 하면은 자기 홀드 자리 지키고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쿵짝, 쿵짝. 그런데 문제는 이게 아니에요. 음악을 쓸 줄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부루스하고 트로트하고 지루박 세 군데서 쓸 줄 알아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그렇게 쓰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부루스 음악에 한번 맞춰보고 트로트 음악에 한번 맞춰보고 지루박 음악에 한번 맞춰볼 테니까요. 근데 지루박이나 트로트 음악에 쓸 때는 둘 셋을 쓰시면 안 돼요. 그냥 쿵, 짝, 쿵, 짝 하고 여러분이 그렇게 마음속 마음 먹어야지 음악을 맞추는 겁니다. 먼저 부루스 음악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